오케이, 지금 좋아요. 오케이, 신부님 요 팔짱. <laughs> 오케이, 지금 좋아요. 오케이, 신부님 요 팔짱 끼 손 쳐다보면서 그냥 크크크 웃고. 오케이, 신랑님 신부님 보는 느낌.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점점 붙어요. 오케이. 네, 잘하셨어요. 신랑님 휴식. 숨을 왜 이렇게 크게 쉬어요, 신랑님? 신부님 가운데 앉을게요.
여기요?
천천히 앉으세요. 오케이, 신부님 무릎 방향이 가운데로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손 바라보면서 한 번 더. 이히 웃어주고. 잘해, 잘해. 좋아요. 오케이, 신부님 고개 들어서 오른쪽에 있는 꽃 한번 쳐다보고 밑에 있는 거. <laughs> 잘했어, 잘했어. 신부님. 그대로. 오케이, 크크크크. 가까이 붙어요, 신부님. 오케이, 카메라 보면서 더 가까이 붙어서 이마를 콩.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머리 콩 닿아요. 오케이, 좋아요. 이히히히. 신랑님 화이팅!
아, 진짜 싫다.
<laughs> 카메라 보면서 한 번 더 크크크크. 아, 오케이, 그냥 툭 놓아볼게요. 오케이, 더 깍지 끼셔도 되고 편하게 두셔도 되고. 오케이, 신부님 팔짱 끼고. 오케이, 좋아요. 팔짱 조금만. 오케이, 좋아요. 꽃 그냥 무릎에 툭 내려요. 오케이, 좋아요. 카메라 보시면 갸우뚱. 오케이, 신랑님도 오케이. 오케이, 하하하하하. 둘, 셋, 던지세요. 시선 다시 밑에 보고 꽃 보면서 이히히히. 오케이, 잠깐 그대로 계세요. 오케이, 잠깐만 계세요. 오케이, 신부님 그 상태에서 오른손만 이렇게 기대고. 맞아요. 왼손 여기 더 올리셔도 괜찮아요. 오케이, 좋아요. 신랑님도 왼손 주먹 쥐고 이렇게 기대세요. 오케이, 고개만 이렇게 돌려서 쳐다봐요, 서로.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신부님 양손 다 들어서 이렇게 크크크크 웃어주고. 아, 좋아요. 오케이, 신부님 저 오른발도 내리셔도 돼요. 신랑님 고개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마주도 보면서 다시. 아, 오케이. 신부님 밑에 보면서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진짜로. 오케이, 신랑님도 같이 내려오고. 오케이, 좋아요. 신부님 꽃으로 웃어주고. 오케이, 밑에 보면서. 오케이, 좋아요. 아, 그 신부님은 웃어주고, 이 이렇게 웃어주고, 신랑님 아 이렇게 웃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laughs> 오케이, 한 번 더. 눈 감고 크크 크크 마주보고. 크크크크. 오케이, 한 번 더. 눈 감고 크크. 오케이, 좋아요. 웃으면서 <laughs> 신부님 밑에 보고 그냥 크크크 웃어요. 아, 오케이. <laughs> 잘하셨고. 두 분 일어나셔서 침대에 있는데 앉을 거예요.
네.
신부님 조심. <laughs> 신랑님 이렇게 이제 안아줄게요. 막. 신부님 손을 이렇게 손 안으로 해서 푸시고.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신랑님 좀 잘하고 있어요. 그 느낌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laughs> 손 이렇게 내리고 한 번 더. 오케이, 그대로 카메라 보고 신부님. <laughs> 카메라 보고 한 번 더, 두 번 더. 카메라 보고. 오케이, 신부님 꽃 더 내려주고 배로 더 내려요, 배로. 이렇게 히히히 웃으면서. 안 이렇게 신부님 꽃으로 웃어주고. 꽃으로 얼굴 입만 가리면서 웃어요. 괜찮아요.
넌 왜 봐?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신부님. 웃으면서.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한 번 더. 히히히. 이거 콩 닿아요, 콩. 오케이, 좋아요. 그렇게 바라보는 것도 좋고. 신부님 팔짱 낀 손 쳐다.